국민의힘 안철수 혁신위가 좌초됐습니다. 원래라면 어제 공식 출범하는 날이었는데 이날 안철수 의원은 혁신위원장에서 사퇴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대선 패배에 책임 있는 쌍권을 겨냥한 인적 쇄신을 요구했지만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이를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합의되지 않은 날치기 혁신위원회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저는 전당대회에 출마하겠습니다. 혁신위원장 내정자로서 혁신의 문을 열기도 전에 거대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국민들께 혁신의 의지를 보여드리기 위해 먼저 최소한의 인적 청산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판단 아래 비대위와 수차례 협의했지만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사퇴하자 송언석 비대위원장은 사퇴 수습에 나섰는데요.
어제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사퇴를 했습니다. 당의 변화와 쇄신을 바라고 계신 당원 동지들과 국민 여러분께 혼란을 드려서 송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신임 혁신위원장을 모시고 당의 쇄신을 이끌 혁신위원회를 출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갈등이 일파만파로 커지는 국민의힘. 앞으로 어떻게 정리될까요?